안녕하세요, 지옴입니다. 봄이 오는 동시에 다이어트 걱정도 밀려오시죠? 저도 그래요. 식단 조절이 어려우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요리, 간단하게 만드는 알배추 스테이크 공유합니다. 재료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양념은 두 개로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이어트 하신다면 간장 양념이 더 맞겠지만 시저 드레싱은 홈파티 할 때 사용해보세요. 재료 먼저 손질해볼게요. 배추는 먼저 반으로 잘라주시고 흐르는 물에 씻어 물기를 빼둘게요. 대파와 마늘은 다져 소스 만드는 통에 넣어줄 건데 다진 대파 반은 소스, 반은 고명으로 쓸 거예요. 베이컨도 잘게 잘라둘게요. 간장 소스도 미리 만들어줄 건데요. 준비해둔 다진 마늘 0.5큰술, 다진 파 0.5큰술, 간장 1.5큰술, 물 1큰술, 참기름 1큰술, 설탕 1큰술, 깨 1큰술, 식초 0.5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조리 시작해보겠습니다. 베이컨과 양배추만 구워주면 사실 끝인데요. 올리브유 두르고 베이컨 볶아줘요. 노르스름하게 익어가면 건져 키친타올 위에 올려줄게요. 다음은 배추 구워줄게요. 베이컨 구운 팬에 바로 배추 올려줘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 줄기 쪽이 거의 안 익더라고요. 저는 푹 익히는 걸 좋아해서 팬에 굽고 있어요. 위에 겉 두 면이 노릇노릇해지면 뚜껑 닫고 푹 익혀줄 건데 각면 돌아가면서 익혀줄게요. 어느 정도 잎이 투명해지면 끝난 거예요. 너무 푹 익히면 또 찜이랑 다른 게 너무 없으니 취향껏 익혀주세요. 예쁜 접시에 담아 토핑해줄게요. 소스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따로 담을 거예요. 간장 소스는 바로 알배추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대파도 올려주면 완성인데 뭔가 색이 이상해서 대파 파라니까 홍고추 얼른 잘라 올려줬어요. 참고하세요. 시저 드레싱 소스는 겉면에 드레싱을 발라주시고요. 그 위에 후추를 갈갈 해주세요. 구워놓은 베이컨 올려주시고 으로는 갈갈해둔 치즈 올리면 끝입니다. 배추는 천연 감칠맛을 내는 채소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나이가 들어갈수록 배추는 좋아지기만 하네요. 이제 어른이 되는 거 맞겠죠? 한국 사람인지라 저는 간장 소스가 더 맛나는데 한식 차림할 때는 간장으로, 양식 차림할 때는 시저 드레싱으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알배추 담은 그릇처럼 제가 자주 사용하는 그릇 소개 영상도 만들었으니 함께 봐주시면 더 예쁜 식탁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모두 맛있게 드시길 바라고 즐거운 저녁 되세요.